반갑습니다. 나는 느낄 수 있었네. 우리 지난 그 소리를. 우정도 우정도 사랑도 사랑도 유리벽 안에 놓여 있었네. 짠짠짠 짠짜잔 짜잔 짜잔 짜 짜잔 짜자잔 짜자자. 나는 느낄 수 있었네. 우리 친한 그 소리에 우정도 우정도 사랑도 사랑도 유리벽 안에 놓여 있었네. 짠짠짠 짜잔 짠 짜잔 짜잔 짠 짜잔 짜자잔 짜자자. 미라 얼음골 사가 조금 간만합니다. 간만. 어? 간만해요. 간만해. 아, 이런 데 살면 참 조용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전파방해 없고 소음공해 없고 개소리 뿐이네요. 개소리 개소리. 개가 짖는 개소리는 듣기 좋지만 사람이 짖는 개소리는 누구나 듣기 싫어합니다. <laughs> 니나 잘해라.